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 이게, 이게 개구리 개구리 모션. 예. 근데 사, 사 노트 백이십팔 배속해도 Civilian male white shirt blue jeans라는 게 있네요. 이 친구는 이러, 이러고도 이렇게 서 있을 수 있고요. 이러고도 있었, 있을 수 있어요. 어, 다리 힘이, 다리 힘이 굉장히 지-, 좋은가 봐. 한 누르고 system time set 지엠티는 하지 말고 오케이 갑시다. 가봅시다. 빠라라람 빠라라람. 자, 어디 이게 third person 옵션이 되니까 오케이, third person 요 모드입니다. 보시면은 사람이에요. 영락없는 사람인데 무섭게 생겼어요. 잘 보세요. 눈. 뭔가 눈 있는 부분이 좀 뭔가 슴짓하게 생겼죠. 확대 보면은 둠칫. 아우, 무섭게 생겼어 얘. 아, 뭔가 무섭게 생겼지 않아요 얘? 눈이 무섭게 생겼어. 눈이 깜빡이지도 않아 심지어. 그리고 제가 정말로 판타지한 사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줌을 빼고, 아, 시점, 시점 조절 어려워. Y를 누르고 시뮬레이션 rate에다가 fastest 누르고 에프 사 키를 누릅니다. 아, 올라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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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우선 여기서 노멀로 하고 사람이 어딘지 좀 볼까요? 어딘지 안 보여요. 스팟. 저기 있네요. 다시 삼 인칭으로. 아, 안 보여 이거. <laughs> 줌 땡겨야 되나? 아, 여기 있네. 아직 이것밖에 안 올라왔어? 그렇다면 다시 지금 백만 피트가 넘게 올라와 있는데. 어, 이 친구. 아, 이 시점 조절이 안 돼, 잘. 오케이. 백만 피트가 넘게 올라와. 아, 예. 백만 피트가 넘게 올라와 있는데. 정말로 편안한, 우리 숨도 안 쉬어도 되는, 곧 있으면 이백만 피트인데 이 평안한 얼굴을 보십시오. 아, 와. 좀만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여기서 멈추고 슬 풀고 fastest를 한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면 볼 경우 지금 영 점 삼 이것밖에 안 올라와 있네. 자, 가보겠습니다. 삼, 이, 일, 뿜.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아, 못 봤어. 어! 극혐. 못 봤어. 아, 봤었어야 됐는데. 왜 이래 이거. 다시 Y. 성균. 어메, 저기 있네. 아, 얘는 줌이 무한대로 되나? 그다음에 그런 거 아니고 오백십이, 이백까지 되네요. Locked spot으로 바꾸고. 아, 거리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배, 줌이 세게 되는, 뭐야 이거? 얘 머리지 이거. 이 탈모 있나봐. 살이 보여. 머리카락 사이로.
좋습니다. 그럼 여기서 슬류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 이게, 이게 개구리, 개구리 모션, 개구리 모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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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제가 이거 슬로우 스텝 해볼게요. 예, 와우. 노멀 해볼게요. 지금 잘 보세요. 이거 제가 하나 더 충격적인 사실 알려드리겠습니다. 떨어지고 있어요. 엄청나게 높은 거, 높은 고도에서 보통 아! 하고 소리 지르거나 난 죽었구나, 아니면 이 고도에서 원래 숨을 못 쉬어서 죽어있는 경우거나, 아니면 우주 방사능에 노출돼갖고 죽어있는 경우가 많는데 평온해요. 애초에 피가 끓어서 죽었어야 할, 몸이 터져서 죽었어야 할 그런 고도에서 너무 평안해. 그리고 너무 평안하게 떨어집니다. 이걸 백이십팔 배속으로 하면 수영이 되는 거죠. 빵! 그 다음에 이제 잠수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멀. 그 다음에 Time and season. Reset system time. 정신 차려. 오. 그 다음에 vehicle, vehicle. 여기 잠수함이 또 있어요. 얘네가 참 신기한 걸 많이 만들어놨어. 우선 얘는 작동이 안 돼요. 보시면은 maximum speed 삼백 노트가 돼 있는데 애초에 잠수함이 삼백 노, 삼백 노트로 갈 수 있다는 것부터 신기한데, 쭉, 욱, 욱, 간 다음에 Y를 멈추고, 어, 바닷속으로 들어갔어. 뭐야, 얘도 돼? 믿을 수 없어. 어째서? 왜 아까 나 할 때 안 됐어? 보시면 잠수함이 안 보여요. 아, 그래서 여기 그림자 이렇게 비치는데 안 보여. 어디? 그래봤자 이거 십삼, 십사, 이 한번 올라오고 있어요.
야, 시청면 심각하게 느리다. 없어, 잠수함이. 뭐야 이게. 그래서 다시 보이는 잠수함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Submersible. 얘는 submarine이고 얘는 submersible인가 뭐시긴가. The Neptunis three person 어, battery powered submersible with a maximum operating depth of two thousand meters, six thousand twenty-eight feet. This vehicle allows scientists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어쨌든 간단히 얘기하면 세 명 탈 수 있고 이천, 이천 미터, 육천팔, 이십팔, 이백팔십 피트에 내려갈 수 있고 배터리 작동하고 과학자들이 뭐 연구하는 데 쓴답니다. 그래서 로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 문을 여는 키가 뭐였죠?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에프 십였나? 아, 이상, 이상한 게 왔어. 이거 내가 플심 처음 시작할 때 배웠던 그걸로 하는데 컨트롤 가서 확인해봐야겠다. 시스템 도어, 도어. 아, 시프트 이. 시프트 이 하면은 문이 안 열려요. 이거 진짜 문처럼 생겼는데. 혹시 모르니까 바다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간다. 느리다. Fastest. 왜 소리 안 나 이거. 다시 한번 문을 안 열려요. 얘 역시 속도를 가지고 있고요. 아, 이제 소리 났네. 사 노트예요. 사 노트. 사 노트. 백이십팔 배속 해도 사, 사백구십육 노트밖에 안 돼요. 이거 되게 느려. 이거 되게 엄청 느린 거야. 비행기 순항속도 삼백 노트고, 그 다음에 뭐냐, 저 전투기들은 마하가 넘게 났는데 사, 사 노트 백이십팔 배속 해도 지금 이거 삼백 노트 백이십팔 배속 하면 몇, 몇 얼마인데, 이거는 얘는, 얘는 사 노트를 백이십팔 배속 해. 이야, 답답해. 죽어 죽어 죽어. 우선 이렇게 요크, 아니, 이 조이스틱으로 작동을 하는데요. 상, 이제 우리 상승할 때처럼 상승을 누르면 상승을 하고요. 하강할 때는 하강을 하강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rudder도 작동을 하고요. Rudder 이렇게 작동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좌우도 작동을 해요. 좌우는 물에 들어가야 됩니다.
아, 예, 좌우 아까 됐었는데 안 되네요. 뭐 상관없습니다. rudder가 있어요, rudder. 대신에 제가 보기엔 이거는 컨트롤 W는 아, 그래도 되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잠수함도 있어요. 참 애들이 쓰잘데기 없는 것만 만들어놔. 참고로 이상하게 내, 여기 있는 공간에 이렇게 네모나게 그림자가 생겨. 이걸 그림자라고 만들어놨으면 진짜 와 노답이죠. 그러면은 여기까지 새우였고요. 잠수함과, 음, 잠수함과 사람이 떨어지는 모습에 대해서 알아보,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새우였고요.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